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십오 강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좀 시간이 지난 일인데, 네, 집에 가려고 준비를 하다가 이제 카페에 잠깐 들려서 이제 커피를 사가려고 하는데, 우리 교회 청년부의 한 형제가 열심히 카페에서 공부를 혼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다가가서 무슨 공부하고 있냐고 물었더니, 그동안 여기저기, 어, 수십 군데 회사에 이제 지원서를 제출했는데 딱 한 군데서 면접 보자는 연락이 온 겁니다. 근데 그 면접이 내일이래요. 그래서 그 면접에 대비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참 취업하기 어려운 시대이지 않습니까? 청년들에게 참 어려운 시대인데, 제가 그 마음을 좀 알 것 같아서 아, 나 오늘 밤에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나도 기도할 테니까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내일 면접 잘 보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기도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연락이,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네, 하필 금요기도회 때 이 형제가 금요기도회 때 나왔는데, 금요기도회 말씀을 듣다가 문자로 연락이 왔는데, 어, 떨어졌다는 연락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형제와 그 형제가 속한 목장의 목자와 그래서 제가 이제 만나서 이제 밥을 사주고 이렇게 이제 차도 마시면서 위로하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겠다. 우리 목원들이랑, 어, 이렇게 가, 목원들이랑 그리고 저도 함께 같이 기도하겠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몇 주 되지 않아서 정말로 이 형제가 취업을 하게 된 거예요. 전에 그 면접 봤던 그곳은 솔직히 여러 군데 다 닥치는 대로 집어넣어서 딱 한 군데에서 면접을, 어, 보라고, 면접 보라고 오라고 한 그런 회사였고, 그렇게, 그렇게 마음에 드는 회사는 아니었대요. 근데 이번에 가게 된 회사는 자기가 정말, 어, 원하던 회사였고 가고 싶었던 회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되고 나서 연락이 왔는데, 어, 참 말도 형제가 말을 참 이쁘게 하더라고요. 목사님 기도 덕분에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래서 월급을 받으면은 꼭 내가 한턱을 쏘겠다. 어, 근데 그 치-, 형제가 취업하고 나서 엄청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먹지는 못하고 있는데, 어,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란, 어, 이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안 됐을 때, 떨어졌을 때 함께 기도한 사람은 함께 아파할 수 있고, 반대로 합격을 했을 때는 기도한 사람들이 함께 이 형제만 기쁨의, 기쁨을 누린, 합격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사람들은 그 형제의 기쁨을 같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힘은 바로 같이 함께 합심으로 드리는 기도의 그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동체 가운데서, 특히 목장 가운데서 우리가 제가 기도 제목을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이렇게 받고 있는데, 기도 제목을 나누고 목장에서 목원들이 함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중요한 일이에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울고 웃는 그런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서 기도하면 하늘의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그 십자가라는 아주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 순간을 앞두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혼자 기도하지 아니하시고 제자들 세 명을 같이 데리고 가셨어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함께 기도하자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당부하시고 명령하시고 이렇게 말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삶으로 실천하시고 본을 보이시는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과 삶을 보면 이 빈말이 없어요. 무게가 실리지 않은 말이 없습니다. 마음을 담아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 속한 진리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말했다가 저 말하고, 아, 내가 그때 그 말 했었나 하고 잊어버리고 어, 이런, 이런 것이 전혀 없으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결코 잘못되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합심하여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합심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마가복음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을 때 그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여기에 같이 기도하자가 아니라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강력하게 간절하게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면 좋겠지만 그것을 못한다면 깨어있기라도 하고 그 자리에 몸이라도 가 있으면 예수님에게 도움이 된다는 말입니다. 제자들은 그것조차 실패했어요. 다 잠들어 버렸죠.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실패했지만 이 실패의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을 거예요. 함께 기도하는 것이 특별히 얼마나 중요한가를 배웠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간절히 바라실 때 함께 기도하지 못하고 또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린 모습을 보고 예수님 또 부인할 때 그들이 얼마나 많은 실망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후회를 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나 그 결과 기도, 함께 기도하는 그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그 결과는 나중에 보면은 사도행전에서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그들이 그것을 통해서 그 실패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항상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교회에 핍박이 있고 환난과 어떤 시험이 있을 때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시험 와중에 오히려 더 초대교회가 부흥하는 그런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더 기뻐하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참 어려운 시기예요. 어, 믿음으로 살아내기가 참 어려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세계적인 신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지금의 이 시대는 마치 성경의 바벨론 포로의 그런 시기와도 같다. 우리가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것과 똑같다. 어, 그런데 바벨론 포로 시기를 배경으로 하는 성경들을 보면 뭐 에스라나, 에스라나 에스더나 뭐 다니엘 이런 성경들을 보면 하나같이 기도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도 기도를 당연히 해야겠지만 이런 위기의 시기에는 더욱더 기도가 중요하다는, 더욱더 기도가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으로 에스더서를 보면은요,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유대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가 그 모르드개에게 한 이야기죠. 아주 그 강한 결기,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결단 앞에, 이 결단 뒷면에는 어떤 게 숨어, 숨겨져 있습니까? 삼 일 동안 금식하고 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전 유대인들에게 같이 이 기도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고 유대인들은 실제로 기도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의 승패는 나의 어떤 전략과 나의 어떤 그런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 승패가 달려있다는 것을 어, 그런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혼자만 결단하고 혼자만 기도했다면은 이 승리는 에스더 혼자만의 승리가 되, 되, 되지 유대인 전체의 승리가 되질 않아요. 하지만 함께 기도했기 때문에 함께 이 승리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방인, 이방인 사회, 이방인 나라에서 소수자로 살아가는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값지고 소중한 경험이 되었을 것입니다.
교재 백십육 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됨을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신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를 사랑할 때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가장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보면은 형제끼리 우애하라는 거, 우애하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말씀하십니다. 저도 지소리 요소리를 보니까 그렇습니다. 형제끼리 우애하는 모습을 볼 때 그게 그렇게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반대로 형제끼리 반목하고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볼 때 그렇게 속상할 수가 없어요. 어렸을 때도 그래야 한데 이 커나가면서 이 자녀들에게 부모가 그 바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네, 서로 이렇게 하나처럼 한 몸처럼 이렇게 형제를 시간에 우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로 연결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몸이, 몸의 한 부분이 아프면 몸 전체가 아프게, 아픔을 느끼고 불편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우리가 견지해야 할 태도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긴 하지만 우리에게 굉장한 축복이에요. 우리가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아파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그런 마음을 어떨 때 주시는 거예요? 함께 기도할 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형제 자매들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나 자신이 그런 일을 당한 것처럼 그렇게 나도 아프고 또 그 문제가 해결될 때는 어떻습니까? 내가 더욱더 기뻐하는 그런 느낌. 여러분 혹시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정말 복된 사람이에요. 반대로 냉담함과 메마름은 병이에요. 영적 심각한 질병입니다. 치유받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면 원망하는 것. 이것 때문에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무너지지요. 원망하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황무지처럼 황폐화되는 것입니다. 그 메마른 마음들을 아무것도 꽃 피울 수 없고 아무것도 열매 맺을 수 없는 그 땅을 어떻게 개간할 수 있어요? 기도로 이렇게 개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 황무지 같은 이런 삶에도, 이런 메마른 우리의 삶에도 꽃이 피고 삶의 열매를, 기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공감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기도할 때 온 민족이 함께 기도할 때 위기에서 구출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되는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영적 부흥 뒤에는 놀라운 그 기도의 그런 운동과 그런 능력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기간이어서 사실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불가능한 것은 결코 아니에요. 사실 함께, 함께 기도하는 삶은 모든 부분에서 가능합니다. 주일날 예배에 우리 대표 기도하죠. 그리고 앞에 사죄의 기도나 이런 것들도 하지, 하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대표로 기도할 때 또 내가 마음을 다해서 아멘 하면서 기도하면 그것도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서론에서도 제가 강조했지만 목장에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것 정말 좋은 기도의 자리이고 기도 훈련의 자리이고 정말 가치 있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제 뭐, 음, 이제 우리 청년 이 부에서도 몇 커플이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앞, 앞으로 가정을 이루거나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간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녀들이 함께 기도하는 것, 너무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담는 소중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 이렇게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 기쁨을 누리고 그 은혜를 맛보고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사람들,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